나 15일에 비 온다고 했는데 그것도 좀 기대돼.
호캉스처럼.
그 비 오는 날씨만의 또 매력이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무드가
유나 한쪽 손, 유나야. 거북이는 유나 밥도 주고. 저녁은 여기 호텔 있는 식음이나 아 야시장 나가봐야지 또. 맞다.
아, 이게 거품을 안 쏘나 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한 사과풀처럼 30분 있다가 하고.
야.
I love Vietnam. I love Vietnam. Hello. Xin chào. 어? 이 노래 우리 한탄데. 레이디 가가다. 그러면 그거 해줄까? 뭐 해주는지 보여줄게. 됐어?
어, 완전 만족해.
우와, 신기하다.
유나야, 우리 같이 캐디한 거 보여주자.
봐봐, 봐봐, 봐봐. 물에 빠지는 거 알아?
그러네? 유나야, 모래가 엄마 말 먹었어.
너가 찍어볼래? 오!
나오나?
졸라 좋아. 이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영화 한 장면 같아.
어.
솔직히 우리끼리 했으면 힘들어가지고 누워서 셌을 것 같아.
당연하지.
그지? 수영 나는 좀 고민하다가 누워서 쓸
고민은 했어. 했는데 갔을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안 신났을 수도 있어.
그니까.
우리들이 안 신나지.
그러실 것 같아.
우리 이제 가서 씻자. 고! 자, 마지막으로. 안녕!
안녕!
재밌게 놀았어요.
우리 무슨 하는 꼬락서니, 그 서치는 꼬락서니 보면은 인플루언서인 줄 알겠다.
<laughs> 여러분도 놀러오세요.
그치? <laughs> 설치는 정도가 너무 행복해요!
<laughs>
우스워, 그치? 이러는 게.
유나도 그거 할래.
이럴 거면 머리 말리라고 하지 그랬어.
아니,
같이 가.
이러려고 내가 그거 안 한 거야.
아, 너무 야하면 여기다 꽂아도 돼.
안 야한데?
아, 딱 좋아?
난 그렇게 야하지 않아.
아, 일부러 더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는.
유나 따라와.
우리 나대는 꼬락서니 보면은 10만 유튜버야.
한 명만 잡.
어?
내 건 잡혔는데?
진정성이.
됐다.
나 이렇게 돼 있어.
어! 이쪽이라.
왜 그래?
근데 당연하게 쫓아와주는 거 되게 신뢰 있어 보여서 기분 좋다. 쟤는 아직도.
다른 애야.
아, 그러네. 몸통이 다르네.
강아지, 다른데? 흰색이야, 이거는.
아, 코코넛으로 놀고 있어.
너무 귀여워.
코로나를 베개 베고 있어.
아니, 엄청 사랑스럽다. 안녕. 와우, 이거 어때, 언니? 조금 더 돌아볼까? 자판이 좀 별로다. 여기도 여기 꽉 찼는데?
해산물이랑 치킨이랑 같이 있어.
여기 뭐, 여기 갈까?
어, 괜찮지 않니? 야, 멍멍이 귀여우네.
어디?
그러네. 아,
여기 있잖아, 여기.
Thank you. 유나, 거기 앉아.
엄마는 뭐 먹을 거야? 엄마는?
다리 누가 떨어, 다리. 유나, 다리 가만히 있어.
엄마는?
테일이 붙어있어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아, 그치. 이거 내가 좀 승질 모먼트지, 이거. 좀 이 정도 참을 수 있는 거지. 화면 있는데 너무 의식 좀 해야겠다. 가리비.
요거.
This one.
Small size.
아, 이거 키로, 1kg던데 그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뭐야? 아, 500g.
이게 일단 먹어보고 추가해.
아, 500g. 먹어보고 추가로 또 시키자. 500g.
500g.
And 오, 언니 또 뭐였지?
이거.
This 500g.
오케이. 닭다리.
아, 여기 오징어 없나?
귀야, 귀. 닭다리 튀김. 맥주. 언니 뭐 먹을 거야? 맥주.
아, 이거.
This one?
푸꾸옥 생맥주래.
이게 Morning Glory this.
서비스.
Morning Glory?
서비스래, 서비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비스. 네. 망고 주스 시켰나 우리?
따라.
좀 이따 물어보자.
그러자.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언니. 네.
후.
언니라는 말 되게 좋다.
어.
그지?
짠!
짠! 물 달라고 할게.
아,
유나도 짠하자.
여기 감성 있다.
짠!
짠!
뭔가 이런 말 실례지만 2차 세계대전 그런 느낌 나지 않아?
<laughs> 웃겨, 되게.
너무 좋다.
잔에도 얼음이 들어있어, 왕얼음이.
나 줘.
유나 약간 그 락스타 헤어스타일인데? 락스타 헤어스타일?
너 지금 이 view가 너무 좋아.
그래?
유나가 랍스타 닮았어?
락스타, 락스타. 유나 약간 락스타.
락스타가
그 강형욱 닮은 락스타 이름 뭐지?
박완규.
뭔데?
박완규 헤어스타일.
랍스타가 뭔데?
얼굴은 좀 닮은 것 같다.
락스타.
락스타가 뭔데?
노래, 가수.
가수. 왜 Vietnam 사람이 왜 이렇게 따뜻하지? 유나 머리 좀 올려줄 수 있나?
아니.
그치, 그치. 뉴진스처럼 해줄게. 와우.
개운하다.
예뻐라. 귀도 좀 넘겨주라. 먹자, 유나. 아, 근데 카메라 되게 신경 쓰인다.
그래?
삼겹살 안 먹어.
뭔가 말을 할 때 의식하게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아니, 편하게 해. 다 자를 거야.
엄청 맛있어.
아, 그래? 이 껍질이 너무 맛있어.
그치, 미쳤지? 짠하자, 유나. 고기를 해치네.
껍질만 먹어도 맛있다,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봐봐, 이거는 이 껍질에 ASMR 해줘야지.
내가 해볼게.
근데 오징어 게임 333에서
아, 그림이 좀 이상하다.
Thank you. And one mango juice.
One mango.
Juice. Thank you. 아, 망고 스무디. 망고 스무디. Mango smoothie.
맹구?
Mango blender.
맹구 스무디래.
맹구.
괜히 가위바위보
Mango라고 말하는 거 재밌지 않아?
나 망고라고 해.
야, 네가 엄마인 것 같아. 네가 엄마인 것 같아.
아, 엄마 왜 그래? <laughs>
어때, 맛있어?
아, 킹가마.
<laughs>
어.
난타 공연. 이렇게. 이렇게 해봐, 유나야.
아!
안에 맨두 들어있는 거 아니야?
매운.
미쳤다.
아, 뜨거.
뜨겁다. 유나 좀 잘라줄까?
그래? 네.
근데 박자감이 되게 좋으셔. 그렇지 않아?
퍼포먼스잖아.
근데 박자감이 너무 재밌어. 자진모리 장단 같아. 맛있게 드세요, 유나씨.
나 모닝글로리 처음 먹어봤었나?
아니, 이거 Vietnam 갔다 오는 사람들이 항상 그리워하는.
잠깐, 이거 제가 먹어보고. 모닝글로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지금은 모닝이 아니지만요.
다시 해볼래? <laughs>
지금은 모닝이 아니지만 모닝 글로리를 먹어볼게요.
맛있다, 야.
나 언니 좋아할 거라 생각했어. 나 근데 여기에 약간 청양고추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아니면 홍고추.
약간 완전, 완전 한국 스타일이네.
나 어쩔 수 없는 코리안이야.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얼마나 한국 치킨이 맛있어요? Vietnam 치킨이 맛있어요?
한국.
한국 치킨이 맛있어요? 근데 어떻게 Vietnam 치킨이 이렇게 커? 이거 오리 아니야? <laughs> 칠면조 아니야?
그니까.
엄청 커.
엄청 크지?
주먹만 해. 야, 이렇게 먹으면 개맛 좀 맛돌이일 것 같아.
땅콩 먹어.
맛돌이, 맛돌이. 맛돌이. 완전 맛돌이. 이거지?
그리워지면 어떡하지?
어?
돈 없는데 그리워지면 어떡하지? 약간 알지? 그 첫사랑이 그리워서 대충 아무 남자나 만났는데 오히려 만났을 때 첫사랑이 더 그리워지는 그런 기분.
맞아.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그 그리움이 더 깊어지는.
<laughs> 이제 여기서 남자. <laughs> 야, 근데 여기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진상됐어, 방금 나 흥분했다. <laughs> 저기요, 엄마. <laughs> 죄송하다. 아까 네가 흔들린다고 <laughs> 눈 찢었잖아. <laughs> 진짜 완전 내로남불, 내로남불.
아니야, 나는 바로 반성했잖아, 그냥. 역시 사람은 제3의 시선이 필요해.
<laughs> 미친 듯이 정말 말 그대로 난타를.
와우.
<laughs> 미치겠어.
유나 조개 좋아해?
응? 아니?
여기 위에 과자 같은 거 들어간 거. 나 너무 좋아. 와우.
솔직히 밋밋해.
여기 구워 먹으라고. 진짜 맛있다고. 한번 해봐.
아니야.
이거 해서 먹어. 맛있지?
뭔가 그 간이 맞아.
여기 안전벨트 하나만 소리에 매고.
날아줘. 이거 근데 맥주 맛있다.
괜찮은데?
아까 선셋 레전드. 와, 가리비 너무 잘 시켰는데?
아니, 엄마, 근데 랜드에 엘사 신발 뭐
되게 가리비가 누가 사포로 긁어놓은 것 같아.
아니면은 이거 뭔가 갈아주는 그게 있나? 또 있어?
아, 오징어 시켰대, 우리. 야, 냄새 봐.
와, 이거 진짜 어릴 때 생각난다.
야, 오징어 시키길 잘했지?
잘했다.
언제가?
난 되게 빨리 배부르다. 치킨이 별로였어?
짜장 들어가서 짜장맛 먹는.
어?
들어가서 짜장맛 먹어. 진짜로.
우리가 오늘이 첫날이라니? 3일 지낸 것 같아. 그치?
엄마 이거 되게 맛있었을 것 같아.
<laughs>
난 이거 우리 이거 포장해달라 할까?
이거랑 이거?
응, 이렇게 세 개?
되나? 보자.
물어보자. 포장하지 말자. 그냥 가자. 그게 좋을 것 같아. 까만. 자, 가자, 유나. 그거 타러.
앵그리버드. <laughs> 나랑 닮아.
유나야, 뭐 탈 거야? 그거? 응. <laughs> 6만 동이래. 6만 동?
몇 시간인데?
20분. Thank you. 유나 잘하지?
응. 베스트 드라이버네.
오. 유나 이제 좀 감 잡았어. 유나 이제 혼자 타볼래? 알았어. 엄마 내려갈게.
나도 타보고 싶다. 재밌겠다.
타볼래?
아니?
정말 어른이라 못하는 게 많아.
<laughs> 솔직히 재밌겠잖아.
솔직히 재밌었어.
<laughs>
나도 재밌었어. 솔직히 말하면. 끝났나 봐, 유나야.
자,
유나 기분 좋았어. 아, 이거 하러 왔구나. 어쩐지 뭔가 목적지 있게 뛰더라.
가자.
잘하네? 유나 여기 옷 봐야 돼, 우리. 뭔가 엄마가 사갔을 것 같은 옷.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아니, 엄마가 잠옷으로 사갔을 것 같다고.
아,
푸꾸옥 그거 예뻐? 이거 남자 거 같은데? 유나 거, 여자 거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보자. 원피스. 어, 여기 있다, 유나야. 애기 거. 아, 입고 가도 돼.
이거 입어 그럼 유나야 이거.
<laughs> Thank you.
뭐래?
아름다운 아기래. <laughs> 유나 예쁘대. 감사합니다. 까만.
잠깐만.
<laughs> 14만 동이지.
만족스러워?
10. 가자. 아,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기로 했거든. 아까 우리 귀를 괴롭히신 그분 거 먹어볼까?
그래?
Hello, how much? 4만 동.
2,000원?
오케이. One avocado and one Oreo. 와.
응.
14만 동이었거든?
응.
이거 8만 동이야. 아이스크림 이거 약간 육수, 좀 비싸다. 그치?
씨앗 되게 싸다.
그래서 옷 사고 오지 말라고 했잖아. 이거 14만 동이니까 7,000원이야, 이거, 유나.
진짜 싸다.
그치?
아. 응, 진짜 너무 큰 거야.
그렇게 좋으면 아보카도를 사 먹어. 아기 이유식 같이 생겼다. <laughs> 맛있어, 유나?
근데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되게 짧다.
아, 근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 난 솔직히 별로 안 거슬렸어.
Wow, thank you.
8만 동. 여기도 옷집 있는데 아까 거긴가 여기?
아까 거기야. <laughs> 엄마, 엄마. 엄마가 실성했다.
나 옷 좀 보고 올게.
뭐 아보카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이거.
유나도 먹어볼래.
어때? 별로야? 이건 어때? 오레오는 어때? 맛있어?
좋아. 유나 먹기엔 딱 좋아.
좋아? 형, 이거 먹어볼까? 유나 부른 줄 알았지? <laughs>
유나를 꺾기 나이서.
<laughs> 유나 부른 줄 알았어. 유나 이랬어, 그치?
응, 유나를 꺾기 나.
<laughs> 잘 따라한다, 유나.
다 먹었다. 녹은 거 싹싹 긁어서 먹어야겠다. 다 먹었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여줘야지.
어디야?
몰라? 이거 줬어.
아, 저 유나 거야.
엄마 거야. 유나 여기 있잖아.
아!
귀엽다.
야, 이거 귀여워. 되게 귀엽지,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좀 못생겼는데?
이거 너무 예쁘다.
완전히.
어때? 잘 어울려?
야, 엄청 잘 어울린다.
유나 건.